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9월 20일 수요일이고, 여러분들 혹시 어제 많이 바쁘셨어요? 이제는 뭐 명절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는 뭐 회식하는 회사도 분명히 있을 거고, 아니면은 뭐 다음 주에 쉬는 기간이 길다 보니까는 또 야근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거고, 아니면은 뭔가 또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투잡을 뛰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최근에 좀 바쁘신가 라는 생각이 들 수는 있는데, 제가 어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댓글 참여가 너무나도 저조해요. 이러면은 여러분들 너무 속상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물론 뭐 바쁘시고 뭐 회사 일도 많고 그런 거는 다 알기는 알지만, 그래도 막상 참여하시는 분들이 적으면은 저도 너무나도 속상하고 좀 힘도 안 나고 좀 파이팅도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댓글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설마 아직까지도 뭐 구독을 안 누르시고 보시는 분들은 뭐 머리를 포기하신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구독 누른다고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구독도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POSCO홀딩스 여러분들 없으신 분들은 사셔도 돼요. 지금 위치에서는 여러분들이 막 부담을 느끼고 55만원 오면 사야 되나? 56만원 오면 기다렸다 사야 되나? 55만원 밑에서 기다렸다 사야 되나? 이렇게 뭐 저점을 찍을 생각을 한다라기보다도 없으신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분할적으로 모아 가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2차전지 쪽 관련해서는 포스코홀딩스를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힘줘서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보고 있는 지금의 2차전지 1순위 종목은 뭐다? 포스코홀딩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승부를 한번 보기에는 굉장히 좋은 모멘텀이라든지 실적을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이고, 그 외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2차전지가 다시 2차 랠리 시작을 했을 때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제 추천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슈퍼리치 영상을 꾸준하게 봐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2차전지 1차 랠리가 시작됐을 때 여러분들한테 에코프로 제발 55만원에 사세요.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뭐 14만원 밑에서 사세요. 그 다음에 뭐 POSCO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뭐 40만원 밑에서 사세요. 그리고 2차전지 뭐 하나기술 같은 경우에도 뭐 6만원대 여러분들 제발 좀 사세요. 그 다음에 뭐 PNT 같은 경우에도 5만원대 여러분들 제발 사세요 해서 2차전지 1차 랠리 나왔을 때 우리 너무나도 행복하게 잘 먹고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2차 랠리가 시작됐을 때 좋은 자리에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제 추천을 드릴 거니까 제 영상을 꾸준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2차전지 핵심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시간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최근에 내린 거 대비했을 때 분명히 더 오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2차전지에 대해서 아우 안 가니까 나는 포기할랜다, 아우 그냥 다른 쪽으로 봐야겠다. 솔직히 내가 2차전지를 너무 안 가. 그래서 반도체로 갈아타신 분들은 어느 정도 내가 조금은 이해를 해. 근데 2차전지 너무 안 가. 근데 또 다른 2차전지를 사?
이런 분들은 저는 진짜로 이해가 안 돼요. 2차전지인지 모르고 사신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은 여러분들 2차전지는 다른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수급의 문제잖아요. 지금 막 포스코홀딩스도 그렇고 에코프로도 그렇고 공매도 세력들이 굉장히 뭐 신나서 공매도 치는데 지금은 수급의 문제지 다른 문제가 있는 거는 절대로 아니다. 그래서 당장은 수급이 꼬여 있기 때문에 꼬여 있는 이 수급을 풀리는 거를 기다렸다가 우리가 준비를 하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POSCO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기사를 여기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어때요? 지금 대신증권에서 POSCO홀딩스 철강의 궁극적인 목표 주가는 64만원이다. 근데 포스코홀딩스가 철강의 가치뿐만이 아니라 2차전지 소재 쪽 수직화에 대한 가치도 분명히 갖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POSCO홀딩스 58만 7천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비싸요, 여러분들? 철강의 목표만 64만원이래요. 안 비싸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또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그럼 64만원이 목표인데 58만 7천원이다? 그러면은 2차전지 쪽 소재는 전혀 value를 못 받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당연히 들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 이 가격대는 여러분들 이유 불문하고 천천히 분할적으로 사기에는 너무나도 좋은 레벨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당장에 뭐 2차전지가 좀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고는 있지만 뭐 그동안에 대장 노릇을 했었던 뭐 에코프로라든지 뭐 에코프로 BM이라든지 뭐 POSCO홀딩스, 포스코퓨처엠 모니터링을 하시면서 추세가 꺾이나 안 꺾이나, 다시 바닥을 찍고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냥 체크라도 좀 하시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 주면은 시장의 흐름에는 어떻게 보면은 부정적이다, 지금 당장에 안 가니까 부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 좀 더 시야를 넓게 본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한 번씩 흔들어 주는 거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긍정적에 더 가깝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POSCO홀딩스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시장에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는 에코프로가 정말로 오랜만에 반등이 살짝 나오고는 있어요. 뭐 3%대 지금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저는 뭐 급할 거는 없어요. 모아가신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위치에서는 모아 가셔도 문제가 될 거는 없지만, 지금 시간을 놓고 봤을 때 오전장이잖아요. 오후장까지는 여러분들 오늘까지는 좀 버텨주는지를 보고 내일 공매도 추이를 봤을 때 공매도가 여전해. 공매도를 지금도 막 미친듯이 때리는데 오늘 또 때렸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안 밀린다 라고 하면은 더 사셔도 되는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로봇 관련 종목들이 조금씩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는데, 사실 뭐 로봇 관련했을 때 대표적으로 뭐 뉴로메카, 이런 것들도 지금에서 뭐 굳이 먹을 자리는 딱히 안 나와요. 그래서 지금 뭐 이슈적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로봇도 7조 베팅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로봇 종목들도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것들이 보이기는 했지만, 일단은 이 7조 베팅 이슈가 좀 떨어져 나가고 난 다음에 분명히 추석 전에 수급 공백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여러분들이 로봇 쪽을 저점에서 공략을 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뭐 뉴로메카 같은 경우도 고가가 4%대 올라갔지만 지금 기준으로 했을 때는 뭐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또 대표적으로 뭐 SPG 이런 것들도 보면은 오늘 윗꼬리 달고 음봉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당장에 먹을 자리는 조금 애매해요. 없다라기보다도 조금은 애매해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수급 공백이 생길 때 우리가 저점 공략을 하는 게 조금은 더 편하겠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거고, 또 기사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우크라이나의 뭐 한국 우호적 여론 그리고 고려인 주지사 11월 달에 방한을 추진을 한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체크를 하고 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요거예요. 네옴시티랑 우크라이나 재건은 종목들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겹치는 것들이 많다. 왜? 때려 부수고 새로 짓는 거다 보니까는 새로 지을 때 뭐 여기는 뭐가 필요하고 뭐 저기는 뭐가 필요하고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 짓는 거다 보니까는 네옴시티 관련이랑 우크라이나 재건이랑 겹치는 종목들이 많다라고 보시면은, 대표적으로 SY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예요? Modular잖아요. 이 modular가 뭐냐면은 공장에서 건축물의 주요 부분을 제조의 기법으로 제작을 하고 단위 유닛을 현장으로 운반을 해서 단기간 내에 어떻게 보면은 내가 공장에서 이틀 만들고 이틀 만들고 또 이틀 만들고 이틀을 만들어서 공장 딱 그 현장에 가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여기다가 기둥을 세우고 이거를 여기다가 기둥을 세우고 이거를 지붕에다 올려야겠구나, 이런 식으로 그냥 공장에서 어떻게 보면 뼈대를 다 만들고 현장에서는 조립만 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굉장히 좀 단기간 내에 설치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너무나도 좀 특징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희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축 설계라든지 CM 감리 업체예요. 그래서 설계라든지 뭐 허가 준공 업무, 그 다음에 카타르 현지 건축에 대해서 경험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그 다음에 뭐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도 뭐 건설사 관리 업체인데 네옴더라인 이제 특별 총괄 프로그램의 관리 용역을 2021년도에 수주를 했었고, 2022년도 같은 경우에는 네옴시티 프로젝트 투자 총괄 책임자를 만나서 상호 협력 방안 논의를 했었기 때문에 대장 역할을 그동안은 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인디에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패션 회사기는 한데 글로벌 세아가 쌍용건설을 인수를 했어요. 근데 인디에프 최대 주주가 글로벌 세아다. 그래서 이 쌍용건설이 네옴시티 프로젝트 수주 지원단에 포함했던 이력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뭐 도로공사라든지 지하철, 철도, 뭐 이런 발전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산, 그 다음에 판매 하는 거고, 유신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한가로 좀 마감을 했던 부분이 있는데 2000조 규모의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본격화 때문에 뭐 재건 협력단 참여가 좀 부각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이 유신도 좀 기차, 철도 이런 것들이랑 좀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좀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해 놓는다라고 하면은 또 한 번은 좋은 먹거리를 좀 삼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는 이게 차트가 언제 이렇게까지 내려왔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보면은 그 전에 48,900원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은 뭐 26,950원까지 정말 뭐 바닥을 웬만큼 다지는 위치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미리미리 모멘텀을 갖고 있으니까 조금 소량씩 담아 보셔도 무방하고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아직까지 댓글 안 눌러주신 분들은, 댓글 누르는 게 아니죠. 댓글 안 남겨주신 분들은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될 것 같고, 구독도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